이천이십삼 년 십일월 십육일 시선뉴스에서 전하는 오늘의 주요뉴스입니다. 이천이십사 학년도 수능 출제위원장인 정문성 경인교대 사회교육과 교수는 수능 시작 직후 정부 세종청사에서 열린 브리핑에서 이천이십사 학년도 대학 수학 능력시험은 이른바 킬러 문항 출제를 자제하되 변별력은 확보할 수 있는 적정 난이도로 출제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와 함께 선택 과목에 따른 유불리 가능성을 최소화할 수 있도록 했으며 올해 구월 모의평가 결과에 대한 분석을 토대로 출제하려고 했다고 설명했습니다. 오늘 수능 결시율이 일 교시 기준 십 점 육 퍼센트를 기록하며 지난해 십 점 팔 퍼센트보다 약간 낮아졌습니다. 원서를 낸 지원자는 작년보다 삼천사백사십이 명 줄어든 오십만 사천오백팔십팔 명입니다. 입시업계에서는 통상 재학생보다 이른바 N수생의 결시율이 낮기 때문에 응시 집단별 결시율도 성적 분포에 영향을 줄 수 있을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미국과 중국 정상이 현지 시간 십오일 양국 관계 경색으로 그동안 단절됐던 군사대화 채널을 복원하기로 합의했습니다. 양국의 군사대화 재개는 대만 해협과 남중국해 문제 등을 두고 줄곧 갈등하는 두 패권국 간 긴장 완화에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습니다. 대한항공과 아시아나항공의 인수합병과 관련한 유럽연합의 기업결합 심사가 시정조치안 제출 후 이 주가 지났는데도 재개되지 않았습니다. EU 관계자는 정보 누락으로 인해 심사가 재개되지 못하고 있다. 다만 무엇이 누락된 정보인지는 밝힐 수 없다고 전했습니다. 올해 김장 비용은 지난해보다 소폭 하락할 것으로 전망됩니다. 가격조사 전문기관인 한국물가정보는 십사 일 기준으로 사 인 가족 김장 비용이 전통시장 삼십만 천 원, 대형마트에서는 삼십육만 육천 원이 들 것으로 분석됐다고 밝혔습니다. 이는 지난해와 비교해 이천 원에서 오천 원 정도 줄어든 수치입니다. 내일은 서울 등 내륙 기온이 다시 영하로 떨어지고 곳곳에 첫눈이 내릴 전망입니다. 출근길 각별한 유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 오늘의 주요 뉴스였습니다.